무실동 영월식당. 여기가 본점. 14,000원짜리 두부조림. 약간 국물이 찰랑찰랑한 두부조림. 지금도 팔팔 끓고 있는데 국물이 줄을 때까지 한참을 끓여야지 제맛이 난다고 앞에 있는 지인이 설명을 했습니다. 14,000원짜리 김치 제육볶음. 여기는 원주는 이상하게 상추를 안 줘서 맨날 식혜해 줍니다. 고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진짜 고기 많네. 이거 서비스 청국장.
안 돼. 아, 너 나랑 약속했는데. 나랑 약속했잖아.
청국장 맛있네, 이 집.